안녕하세요. 솔직카게 고나무 팀장입니다. 자, 원래 같았으면 이 촬영을 이제 내일로 미뤘을 겁니다. 왜냐면 지금 시간도 많이 늦었습니다. 깜깜하죠? 시간도 많이 늦었고, 이 차량은 이미 오전에 검수를 해놨던 차량이고, 이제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이제 좀 어, 예약 없이 갑자기 또 오신 고객님께서 오셨기 때문에 뭐, 예, 제가 항상 약속했잖아요. 제가 응대하기로. 당연히 제가 나가야죠. 그래서 나가서 좋은 시간 또 보내고 이제 계약금 걸고 출고 날짜를 잡고 이제 그런 과정 때문에 촬영 시간이 계속 뒤로 미뤄지다가, 원래 같았으면은 아 그냥 내일 할까 이 생각을 했었는데, 이 차량은 제 개인적으로 오늘 안 하고는 못 배기겠습니다. 진짜 이 차량 스펙을 말씀드리면 모두가 다 공감을 하실 텐데요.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 G 팔십 차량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차량 십칠 년형에 십만 킬로미터 정도 운행된 프리미엄 럭셔리, 안에 조그 셔틀, 헤드업 디스플레이 뭐 할 거 없이 다 들어간 지금 G 팔십 차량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자, 성능 기록부 보시는 것처럼 아쉽게 이제 운전석 뒷펜더가 교환이 되면서 유사고로 분류가 되고는 있지만요, 이 차량 천사백구십만 원입니다. 십칠 년형 십만 킬로미터 G 팔십 천오백 넘지 않은 천사백구십에 프리미엄 럭셔리를 가져시, 가져가실 수가 있는 조건입니다. 자, 요 정도면 제가 포기를 할 수가 없죠.
오늘도 소중한 시간 이 영상에 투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좋은 차는 그 딜러의 부지런함에서 나오고, 좋은 계약, 폭리마진 없는 계약은 그 딜러의 인성에서 나오겠죠. 그 생각 하나로만 이 길을 걷고 있는 고나무 팀장입니다. 이 위에 영상을 보신다면 중고차 구매 시 최소 백만 원에서 크게는 오백만 원까지 아끼실 수 있는 방법 올려놨으니까 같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앞에 라이트부터 보시게 되면은 당연히 굉장히 깔끔한 라이트와 전방 감지기가 잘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 head-up display까지 정말 깔끔한 걸 제가 지금부터 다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여기서 더 큰 장점을 말씀드리자면요, 이 차량 보시는 것처럼 십구 인치 블랙 크롬 휠 들어가 있어요. 휠 너무 깨끗하죠? 네 짝 다, 네 짝 다 입고 후에, 입고 후에 지금 복원이 되어 있는 지금 상태입니다. 그 뜻은 뭐냐? 복원하고 나서 지금 십 킬로미터도 안 달렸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한 이 차주분께서 저희가 이제 영상을 찍는다고 말씀을 드리니까 앞 타이어 두 개 무료 교환까지. 제가 이 얘기를 듣고 어떻게 지금 조금 늦었다고 집에 갈 수가 있겠습니까? 자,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이렇게 쭉 봤을 때도 큰 문콕이나 그런 것도 발견되지 않고 있고요. 휠이 참 영롱해요. 정말 복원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 지금 한 대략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자, 요거는, 요거는 차주 떠나서 그냥 저희 개인, 저희 솔직카게 채널의 서비스로 하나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휠도 깨끗하고 타이어도 교체해드리고 요 가격에 프리미엄 럭셔리까지 십만 킬로 말도 안 되죠. 근데 이렇게 썬팅지 떠 있는 거 가져가면 에휴 이런 느낌 나잖아요. 그것마저 없애드릴게요. 저희 뒷 썬팅지는 지금 교환을 해서 깔끔하게 만들어서 보내드릴 테니까요. 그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죠. 자, 버튼 한번 눌러서 보시면은 잘 닫히는 모습까지 후방 카메라 감지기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쪽 측면부를 보더라도요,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휠은 더 이상 얘기 안 하겠습니다. 아예 단 하나의 상처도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뒤에 열어서 보여드리면은 뒤에도 당연히 오디오 컨트롤러, walk-in 시트, 열선, 가죽 상태 굉장히 깔끔한 거 보여지고 있고요. Full auto window부터 시작해서 렉시콘 사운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수동 커튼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자, 앞에 들어가서 옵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지금 어떠한 경고등 없이 실키로수 십만 사천구백오십오 킬로미터 찍혀 있습니다. 지금 왼쪽으로 보시면 메모리 시트, 전자 파킹, 뭐 리어 전동 커튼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블루투스 기능과 크루즈 컨트롤 역시나 이용 가능합니다. 원격 시동이 가능한 블루링크 하이패스까지도 당연히 가능하고요. 자, 밑으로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순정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around view 기능까지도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밑으로 아날로그 시계부터 시작해서요. 지금 쭉 밑으로 보시면 무선 충전까지 키도 하나 다시 맞추실 필요 없이 두 개나 다 들어가 있고요. 프리미엄이다 보니까 이렇게 조그 셔틀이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조그 셔틀 문제없이 작동 잘 되는 거 지금 보시고 계십니다. 자, 저렇게 당겼다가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요. 다시 한번 비춰주시면은 양쪽 통풍, 전좌석 열선, 핸들 열선까지 모두 다 이용 가능합니다. 자, 전면부로 보시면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도 들어가 있고요. 현장 상태도 보시면은 큰 담배 흔적이나 그런 거 없이 담배 냄새도 나지도 않고 있고요. 자, 너무 깔끔합니다. 밖에 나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밖으로 나왔고요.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렸던 요 차가 천사백구십만 원이 확실하게 맞습니다. 자, 요 정도 컨디션에 요 정도의 가격, 어우, 집에 못 가죠. 어, 제 피디님 좀 고생 좀 하시는데 뭐 어떻게 할 거예요. 열심히 해야지 뭐. <laughs> 네, 하여튼 저희가 추운 날씨에도 이렇게 포기하지 않으려고 했던 내용은 분명히 영상에 충분히 담겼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차량 마음에 들으시면 대표번호로 얼른 연락 주시고요. 이 차량 역시나 저금리 할부, 제주도 포함 어디든 탁송 가능하니까요. 연락만 주신다면 안전한 차량과 안전한 계약은 제가 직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솔직카게 고남호 팀장이었습니다.